아, 죄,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자꾸 울려가지고 소리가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
아, 이거 진짜 커창났네 그냥. <laughs>
아, 네, 네, 다시 할게요.
음. <clears throat>
세상엔 우리들보다 가지지 못한 어려운 친구들이 많습니다. 지금도 힘들어하고 있을 그 친구들을 위해 이 노래를 부릅니다. 힘내라 얘들아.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.
내게만 이래.
달라질 것 같지 않아. 내일 또 모레.
내일 또 모레.
하지마. 그러면 안 돼.
안 돼. 안 돼.
주저앉으면 안 돼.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.
모든 것은 그대로.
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.
텐가 텐가.
사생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. 기죽지 마라. 그리고 우릴 봐라.
다 같이.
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
내게 기대.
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곁에 있을게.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. 내게 있는 건 성냥 하나와 촛불 하나. 이 작은 촛불 하나 가지고 뭘 하나. 촛불 하나 켠다고 그 나라.
예, 이거 일 절까지만 듣기로 해서 여기까지만 들을게요. <laughs> 예, 저희, 어, 예선이 일 절까지만 듣는 게 <laughs> 그거였어가지고 여기까지만 들을게요. <laughs> 네, 아직까지 열심히 부르고 계신데, 네, 화이팅 하시고요. 음, 어, 굉장히 뉴비였던 것 같아요. 네. <clears throat> 지금 일단은 열심히 이렇게 부르고 계신데요. <laughs> 윤희재 씨 돌아오세요.
이야.
네. <clears throat> 네.
야.
음, 이게 원래 일 절까지만 하는 거거든요.
와.
그래서 하는 건데, 이제는 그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, 지금.
지 지린다.
네.
지린다.
어쨌든, 음.
아 그럼 제가 먼저 좀 감상평을 좀 해도 될까요?
예, 부탁드립니다. 예.
아 일단 저 깜짝 놀란 게 이거 화면 비율이 와 화면 비율 이거 일부러 이제 이 시대의 그 향수를 느끼게 해 주려고 화면 비율 일부러 이렇게 맞춰 온 거 아니에요 지금?
예. 예. <laughs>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거 진짜 유씨씨 감성 아닙니까, 이거?
화질도 보세요. 아 유씨씨 나 나 약간 다른 분들 노래할 때는 아
어?
예.
이건 지금
내가 다른 분들 노래한 거 들었을 때는 이십오 년도에 그냥 옛날 노래 듣는 기분이었는데 이거는 보면서 약간 짱구, 짱구 약간 뭔지 알죠?
예. 네. 음.
옛날에 그 과거로 돌아가는 그 편처럼 이 내가 실시간으로 이제 과거로 돌아온 것 같은 그런 향수가 느껴지는 미친 기분을 들었 어
예예. 그쵸, 그쵸. 예. <laughs>
지금
깜짝 놀랐습니다.
어. 예.
지금 이분 이 절까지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거죠?
예.
네네네.
근데 저희 그 규정이 예선곡은 일 절 또는 이 절만 하는 거라서 지금
맞습니다. 아.
이분 지금 너무 열심히 하시는데.
모두에게 <laughs> 모두
<laughs>
아 지금 거의 뭐 혼자 혼자 파티가 콘서트가 됐습니다.
콘서트 하고 계시는데?
예. 이게 약간 공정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제가 일단은 디코에선 제가 임의로 쫓아냈고요, 그냥.
아 어떡해.
예예.
네.
<laughs>
네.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일단 그래 모두에게 공정해야 되니까.
네.
예.
음 맞습니다.
맞죠, 맞죠.
음. 그래서 일단은 어 윤유진 씨 어떻게 들으셨나요?
아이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제 제가 옛날에 듣던 유씨씨 듣는 기분이에요. <laughs> 유씨씨 딱 그 그 저희 네이트온에서 예
네.
예.
네이트판에서 이제 유씨씨 같은 거 진짜 유행했었는데 그냥 그거 영성 씨 그대로 갖고 오신 거 아닌가요?
예.
아니 이게 딱 보세요.
예.
화면 비율이 사 대 삼 인가 그거라니까요?
예예예예예.
어케 했냐고.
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지?
<laughs> 진짜.
아니 일단은,
어케 했냐고.
음.
일단은 쪼끔 유씨씨 감성이긴 하지만 준비는 뒤지나게 많이 한.
<laughs> 인재야 이
<laughs>
와.
사람. <clears throat> 아이 지 예.
아 이 사람 저
미쳤습니다, 방송감이.
예.
예 좀 뭐라 해야 되지?
예.
제 옛날 어 진짜 전 옛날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었어 가지고 좋았습니다 저는.
예.
예.
도대체 골든벨 의상은 어떻게 구하신 건지.
아이 그니까.
<laughs>
저거 뽑은 겁니까?
아니 고딩이 아니겠지?
아니 나
고등학생
예.
진짜 궁 아니 아니 궁금한 게 저 머리에 꽂은 거 저거 직접 뽑아 뽑은 거냐?
아니겠지?
어떻게 준비한 겁니까 저거?
<laughs>
어디서 가져온 겁니까 진짜?
그러니까.
아니 내가 보기엔 실제 골든벨 나갔던 사람인 거야 그니까. 저기
그럴
아 그러네, 그러네.
거기서 받았던 거지. 음.
아 그럴 수도 있겠다.
음. 아 오케이, 오케이. 예 저는 일단은 너무 잘 들었고요. 바로 다음 분 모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